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3년 9월 22일 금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금요일 존 디튼 변호사가 채널을 통해서 중대한 발표를 하겠다고 X를 통해 공유했었습니다. 어떤 중대한 발표인지 암호화폐 커뮤니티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한 X 사용자가 존 디튼에게 힌트를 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존 디튼 변호사는 아래 사진과 그리고 XRP 레저 그리고 이더리움 ICO가 힌트라고 대답했는데요. 힌트를 제시하기 전에는 여러 추측이 난무했었는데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리플에 대한 내용으로 좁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XRP 레저와 그리고 이더리움 ICO라면 리플의 탈중앙화와 관련해서 SEC와의 소송 관련된 내용이지 않을까도 조심스레 생각해보면서 리플에 대한 유리한 소식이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해보게 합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가 21일 열린 메사리 컨퍼런스 연설을 통해서 SEC의 항소 기각에 큰 자신감을 보였다는 소식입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에 의하면 판사는 약 3년간 이어온 소송의 판결을 위해서 하위 테스트를 적용하고 명확한 법리적 해석으로 리플의 2차 시장 판매가 증권이 아니라는 점을 선언했다며 이에 SEC의 항소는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고 설령 항소로 이어질지라도 결과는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여기서 항소는 중간 항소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3년간 이어진 소송인데 판사가 지난 3년 동안 판결을 위해서 쏟은 에너지가 있는데 중간 항소를 허용할 만큼 판결의 구멍이 존재할 것으로 생각하진 않는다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오늘 바이낸스가 법원에게 SEC의 바이낸스 기소에 대한 기각 요청을 하면서 리플의 판결을 인용했습니다. 바이낸스는 토레스 판사의 판결을 인용하면서 2차 거래소의 블라인드 판매, 즉 누가 누구에게 판매하고 사는지 모르는 거래의 경우에는 증권 거래가 아니라는 토레스 판사의 판결을 인용하면서 SEC의 바이낸스 기소를 기각해달라고 했는데요. 바이낸스 기각 요청건에 대해서 호주의 암호화폐 변호사 빌 모건 변호사와 그리고 SEC의 전 변호사 마크 파겔의 대화를 X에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일단 빌 모건 변호사가 이런 케이스들, 즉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토레스 판사의 판결을 법적 사례로 인용하는 것들 때문에 SEC가 토레스 판사 판결에 대해서 중간 항소 요청을 통해서 판결 재검토를 받고자 하는 것이냐라고 X에 남기자 SEC의 전 변호인 마크 파겔은 그렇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만약 토레스 판사의 판결이 단순히 리플과 같은 토큰 발행사와 관련된 것에만 영향을 미친다면 이 문제를 놓고 단순하게 논쟁을 시도해 볼 수 있지만 이번 결정이 토큰 발행사뿐만이 아니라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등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해서 SEC의 광범위한 규제 프로그램을 위협하기 때문에 이들이 중간 항소에 나선 것이다 라고 덧붙였는데요. 저는 그렇다 할지라도 SEC가 리플 건에 대해서 중간 항소를 요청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토큰이 증권이냐 아니냐 이 원론적인 부분부터 시작하면 많은 전문가들 그리고 이미 판결을 내렸던 판사들도 토큰 자체는 증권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다만 이 토큰을 가지고 어떻게 거래가 이루어졌느냐, 블라인드 거래라고 하더라도 이 과정에서 사기 행각이나 불법적 요소가 없었느냐, 그런 부분들이 증거로서 확인이 되었느냐, 이에 따라서 즉 사안에 따라서 판사의 판결이 달라지는 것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SEC가 리플에 대한 판결이 다른 암호화폐 관련 사안에 대해서 혼동을 준다는 것은 핑계일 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즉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바이낸스의 SEC 기소에 대한 기각 요청도 SEC의 주장이 충분한 법적 근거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느냐, 가령 SEC가 가지고 있는 불법적인 거래 증거가 있느냐, 충분히 판사가 증거로 삼을 만한 정도의 것이냐, 이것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생각이 듭니다. 리플의 경우에는 7만 5천여 명의 XRP holder들이 XRP를 리플을 알고 혹은 리플로부터 뭔가 기대를 바라고 거래한 것이 아니라는 증거를 댔었었고, 반대로 SEC의 경우에는 거래소에서의 거래가 투자 계약이라는 증거를 전혀 제시하지 못했기 때문에 토레스 판사의 판결이 결국에는 리플의 승리로 끝난 것이기 때문에 모든 소송 케이스마다 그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리플과 SEC 소송은 여전히 합의에 대한 기대를 많은 투자자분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투자 환경에 있어서는 어느 쪽이 현재 유리한 상황에 있지라도 불명확성이 있으면 그 자체가 리스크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합의에 대한 기대를 하는 분들에 대해서 존 디튼 변호사는 SEC는 현재 마음에는 지금 당장 리플과의 합의 옵션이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언젠가는 합의를 위한 협상 테이블에 나오기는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언제가 중간 항소가 불허용되었을 때를 말하는 것인지 혹은 재판이 마무리되었을 때를 이야기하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근시일 내에는 아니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존 디튼 변호사는 나중에 그들이 협상 테이블에 나오더라도 가지고 나올 카드는 궁극에는 리플과 합의를 할지라도 SEC가 다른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에게 계속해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정도의 시나리오를 모색해서 가지고 나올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지만 리플 측이 어떤 또 합의 조건을 원하느냐에 따라서 SEC의 협상 카드가 받아들여질지 아닐지에 대해서는 불확실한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리플의 경우에는 합의 조건으로서 2차 거래소의 거래뿐만이 아니라 리플이 ODL 서비스를 위해서 판매하는 XRP에 대해서도 증권법을 적용하지 않는 것을 조건으로 이야기를 할 텐데, 만약 그렇게 되면 현재 SEC로부터 기소된 코인베이스의 경우에는 우리는 2차 거래소이고 그렇기 때문에 정당하다는 논리를 펼칠 것이기 때문에 SEC는 본인들이 기소해서 시작된 암호화폐 업계와의 소송을 고려해서라도 리플과의 합의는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과 SEC 양쪽의 소송이지만 이렇게 리플과 SEC 소송이 결국에는 암호화폐 전반의 흐름에 영향을 크게 주고받고 있는 만큼 리플이 전 암호화폐 업계를 위해서 싸우고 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과언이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소송 비용만 2억 달러가 소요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리플을 이렇게 많은 비용이 법적 소송에 소요되고 있으면 상대편 SEC 역시 그 소송 비용이 적지 않게 지출되고 있을 터인데요. SEC의 정치적인 욕심으로 이 지출되고 있는 소송 비용에 대해서 어떤 부끄러움이 없는 것인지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합의는 결국에는 중간 항소가 불허용되고 그리고 코인베이스 소송에서 코인베이스에게 유리해지면 그때 SEC가 리플 케이스를 가지고 거래소를 장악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거기다가 코인베이스 케이스가 그것에 더 확신을 주는 그때 슬금슬금 리플에게 합의를 하자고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 SEC 국장 존 리드 스타크가 암호화폐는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사용될 수 없다. 블록체인이 혁신을 달성하기에는 아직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Affinity 사기만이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성공한 유일한 영역이다. 95% NFT의 가치가 제로에 가깝다는 데이터가 발표됐는데 암호화폐도 곧 NFT의 길을 밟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SEC는 가치가 제로에 가까운 프로젝트나 코인에 대한 집행을 왜 하지 않는 것인지, 리플과 같이 목적이 분명한 코인의 집행 권한을 사용하는 것보다 친분을 이용한 사기, 가치가 0인 코인에 대해서 집행을 집중한다면 그것이 결국 투자자 보호이고 또 암호화폐가 건전한 방법으로 혁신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